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여기는 대청동 평화방송 밑에 보면은 게시판이 하나 있습니다. 전문에 제가 요거 한번 올려드린 적이 있었고요. 또 오늘 또 좀 시간이 지났기 때문에 에, 올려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어, 중구청 대청동 내려오는 길이 있고요. 여기는 평화방송이 있고 건너편에 광역초등학교 있습니다. 뭐 이건 사무실이 그렇게 밀집한 지역은 아닌데요. 위에서 또 이렇게 해서 어, 산복도로에서 계신 분 이렇게 걸어서 많이 내려옵니다. 그리고 이제 통행은 좀 많습니다. 여기가 예, 그런 지역이거든요. 예, 요 일단 요 게시판 여기 있을 뿐이지 또 집은 또 다른 데 있을 수가 있어요. 요 물건은 그러니까 참고를 하시고요. 여기 게시판이 있다 이런 뜻이고요. 제가 어, 촬영에 들어가겠습니다. 세 개, 두 개, 아, 세 개, 세 개, 세 개네. 아, 아, 어, 세 개 잡겠습니다. 세 개. 예, 세 개 잡습니다. 세 개. 예, 세 개 잡. 대청동 평화방송 밑에입니다. 대청동 평화방송 밑, 여기는 사실은 어, 평지 물건도 많이 나올 겁니다. 평지에 있는 물건도. 어, 대청동 평화방송 밑에 있는 게시판입니다. 대청동 평화방송 밑에 있는 게시판입니다. 아, 일홀. 예, 됩니다. 평화방송 밑에 있는 게시판, 게시판입니다. 어, 시청자분들께서 어, 아직 구독하지 않으신 분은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감사합니다. 예, 구독을 눌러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이곳으로서 어, 대청동 평화방송 및 카톨릭센타 및 게시판 매물을 촬영을 끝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